예, 안녕하세요. 네, 밥 먹어야 되는데 뭔가 다 재료가 애매해. 만두, 우동면, 두부, 고추장 계란, 신라면, 진비빔면, 우동탕면, 짜파게티, 파스타 면은 있는데 소스는 없고, 즉석카레 두 개, 오야코동 인데 밥은 없고. 네, 뭐 일단 밥이 없으니까 면으로 가야 되는데 파스타 면이랑 우동면이 있죠? 그러면은 오케이, 정했어. 우동이랑 두부랑 고추장을 꺼내줍니다. 여기다가 물을 받아주고 일단은 좀 끓으면 다시 올까요? 네, 이거 물을 끓을 동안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예, 레시피 변경. 일단 두부부터 조져볼게요. 네, 일단은 절반만 쓸 거고. 오케이. 식용유, 마늘, 고추기름, 쉐이크, 파, 유통기한 지남, 간장. 물 싹 해주고 고추장. 일단 이 정도만 하고 나중에 추가하는 걸로. 그리고 다시다, 설탕, 맛후추. Not bad. 이렇게 이제 두부를 넣어줍시다. 졸여주겠습니다. 아, 이게 뭔가 살짝 소스에 점성을 주고 싶은데 집에 그런 걸 줄 게 하나도 없네. 아쉽게 된 거죠. 이쪽에서 나오는 뜨신 물로 면을 데쳐주겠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Let's go. 딱 이대로 익히면 끝날 삘이죠. 이쪽에 남은 두부로 반찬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래 요래 뭔지 알죠? 요래 요래 짜자잔. 제 창작 요리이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친구는 약간 그 두부 조림이랑 마파 두부랑 섞은 느낌. 사실 마파의 맛은 전혀 안 들어갔지만 거기에 우동을 섞으면 어떨까 그래서 탄생하게 된 두동이고, <laughs> 그리고 두부 부침이고, 마트에서 파는 만두 슈마인데 얘가 맛은 뭐 그냥 그런데 이렇게 해서 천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반찬으로 먹기 딱 좋다. 이타다키마스. 음, 그 약간 매운 칼국수 있잖아요. 거기에 우동면을 넣은 맛? 사실 양념이 다 그런 거밖에 안 들어가긴 해서 즉석으로 한 거 치고는 꽤 나쁘지 않다. 음, 두부. 음, 개짜다. 슈마이. 아는 맛? 네, 일단 오늘은 저번 주에 살짝 말씀드렸듯이 오늘도 공연을 보러 갑니다. 아스미라고 하는, 뭐 유명하다면 유명하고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면 유명하지 않은 느낌인데, 일단은 뭐 목소리도 좋고 노래도 조금 약간 통통 튀는 느낌에다가 일단 좀 카와이하고, 원래 좀 좋아하는 가수였는데 어쩌다 보니 이 타이밍이 잘 맞아서 신청을 넣었더니 됐다. 그래서 오늘은 그 아스미 라이브를 갈 건데, 어, 위치가 사카에, 제가 자주 가는 그나마 여기 나고야의 번화가 사카에랑 그 밑에 있는 오스 사이쯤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섯 시에 오픈을 해서 여섯 시부터 공연인데 세네 시쯤 가서 적당히 둘러보다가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제가 사실 아스미를 한번 본 적은 있어요. 라이브를. 그 작년에 했던 원더리벳이라는 데서 왔었기 때문에 거기서 봤는데 좀 멀리서 봤어요. 그때 실패해가지고. 왜냐면 그 전이 키타니 타츠야였는데 그 유명한 곡 있죠? 이마데모 아와 그 주술회전 요에키 텐카이를 보고 나니까 왠지 그 키타니 타츠야의 느낌을 좀 더 보고 싶어서 끝까지 보고, 그 다음이 바로 아스미였는데 이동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동을 했더니 너무 맨 뒷자리랑 살짝 아쉬움이 있었단 말이죠. 왜냐면은 아스미는 노래가 좋은 것도 있지만 어떤 그런 뿜어져 나오는 카와이 오라랄까? <laughs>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제대로 보고 싶어서 이번에 간 곳도 그렇게 공연장이 큰 데가 아니에요. 이미지 보니까 그냥 적당한 곳인데 거기라면 아마 맨듀어도 거기 그때보단 잘 보이지 않을까? 그때는 킨텍스였거든요. 오늘 일정은 그렇습니다. 공연 끝나면은 아마 한 여덟 시 되지 않을까요? 일곱 시 반, 여덟 시쯤부터는 뭐 밥 먹고 들어오겠죠? 들어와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거 다 먹는 걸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별로 하고 싶지 않으니까 잠시 후에 밖에서 뵙겠습니다. 아, 슬슬 나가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나가야 돼. 갑시다. Yeah, let's get it, man. 예, 티켓을 get도 했습니다. 백오십오 번이네요. 예, 지하철역이랑 어쩌다 보니 연결돼 있는 백화점에 그냥 냅다 들어와서 구경이나 하죠. 네, 제가 쓰고 있는 녀석이 저짝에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음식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가볼까? 나고야 하와이 페스티벌이라 돼 있는데? 이제 가야 되는데 여기도 재밌어 보이냐? 공연장이 백화점 안에 있네. 뭔지 몰라도 쌈뽕하네. 기대가 됩니다. 아, 예, 끝나고 나왔고, 네, 행복합니다. 네, 일단은 화장실 가고 싶네요. 화장실 찾다가 타워 레코드에 들어왔네. 아, 사카낙션 존이 있으면 이게 사고 싶어지잖아요. 나오라는 화장실은 안 나오고 볼 것만 나오고 있어. 어, 이거는 밖에 나올 때까지 화장실을 못 찾았는데, 아, 다 시원하다. 아까 그 할로윈, 할로윈이 아니지, 하와이 페스티벌 지금도 하는 것 같아서 밥을 저기서 먹을까 싶네요.
それが君らのマジかね。すげえね、かっけえね。ここで拍手。回せバナナ。
뭐 먹지? 그래서 뭐 먹지? 저, 저기서도 또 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밥은 Let's go. 天丼
天丼。
오, 야무진데? 담백하니 맛있네. 집에 왔습니다. 오늘도 뭐 야부리 좀 털다가 꺼야겠죠? 그러면은 오늘의 야부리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포테이토 칩 한국 김맛 살짝 느낌이 있습니다. 어, 있다. <laughs> 마지막에 살짝 김자반 맛이 올라온다. 네, 오늘 우리 아스미의 야무진 라이브 보고 왔고, 이야, 정말 아쉽게도 이번엔 촬영이 금지였어서 촬영은 아무것도 못했지만 제 마음속에 담아왔고 <laughs> 정말 카와이합니다. 노래도 좋고요. 물론 제가 알기로는 유월 초쯤에 아마 내한을 할 거예요. 뭐 티켓이 다 팔렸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남아있다면 한번 검색해보고 마음에 들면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뭐랄까 힐링이 된달까요? 저는 오늘 한층 더 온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나오면서 이걸 받았는데 그냥 포스터입니다. 광고인데 일단은 이거 약간 팬클럽 가입해주세요 그런 것 같은데 굿즈로 쓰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포스터인데 공연 포스터. 음. 라우라 데이 로맨스. 놀랍게도 제가 그저께 이거 예매를 신청했어요. 근데 이걸 주네. 노래 좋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고. 이거 아까 가차한 건데 여기 뭐 안 보이시겠지만 소라랑 피어몬, 이게 옛날 그 비디오 표지를 똑같이 만든 것 같아요. 열면은 안에 비디오도 있음. 그거 말고 오늘은 뭐 그 하와이 페스티벌 우연히 봤는데, 아, 좀만 빨리 갔으면은 거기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많이 팔더라고요. 거기 뭐 하와이 치킨이랑 뭐 다른 나라 음식도 팔고 했는데 아유, 시간이 없었네. 에, 뭐 오늘 하루도 끝이 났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왜 아쉽냐? 내일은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빠이빠이를 하겠습니다. 아, 맞다. 하나 빠이빠이 하니까 생각났는데, 아스미 라이브 끝나고 이제 퇴장할 때 그가 공연장이 큰 데가 아니라서 아마 수용 인원이 이백 명 조금 넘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무대 왼쪽부터 쫙 하면서 한 명씩 다 눈을 맞춰주면서 빠이빠이를. 이야, 팬서비스 좋다. 어찌됐든 짧은 시간이긴 했지만 그래도 최소 한 번 눈은 마주친 것 같다. 아, 다행히 출근 생각에서 조금 해피한 기억이 떠오르면서 분위기가 좋아졌네요. 이 상태로 막을 내려보겠습니다. 바이.